안녕하세요. 셀퍼럴 다람쥐입니다. RSI 30 이하에서 사고 50에서 팔면 무조건 수익 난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Backtest 해보면 RSI 과매도 전략 승률은 약 65%입니다. 비트코인 RSI 30에서 매수, 50에서 매도를 100번 반복했다고 가정해봅시다. 평균 수익률 2.8%라면 총 280% 수익이죠. 그런데 수수료를 빼야 합니다. 왕복 수수료 0.2%씩 100번 거래하면 총 20%가 수수료로 나가요. 280%에서 20%를 빼면 실제 순수익은 260%가 됩니다. 하지만 셀퍼럴로 70% 환급을 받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20% 중 70%를 돌려받으니 실제 부담은 20%, 6%로 줄어듭니다. 결국 순수익은 274%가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손익비입니다. 목표 수익이 2%였다면 수수료 0.2%를 고려해 실제로는 2.2% 이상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환급을 받으면 부담이 0.06% 수준으로 줄어드니 목표가도 더 유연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RSI 전략을 쓸 때는 첫째, 목표계 수수료를 반드시 반영하고, 둘째, 셀퍼럴로 환급을 받아 수수료를 최소화하며, 셋째, RSI 28 이하 매수와 55 이상 매도로 보완하세요. 진짜 수익률을 알고 싶다면 수수료부터 빼고 계산하세요.
그럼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셀퍼럴에 대해 소개하고 있으며 그중 독보적인 플랫폼인 테더포유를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셀퍼럴 환급 신청 링크를 클릭해서 지금부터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을 받으세요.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는 것이 이기기 위한 매매 전략 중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 940808을 꼭 확인해주세요. 추천인 코드 940808을 통해 가입하면 최대 1BTC 추첨 이벤트에 자동으로 응모할 수 있어요. 테더포유에 가입했으면 지원 거래소에서 테더포유와 제휴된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OKX, 빙엑스 등 여러 해외 거래소들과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포유는 그 어떤 인플루언서, 타사 플랫폼보다 더 많은 혜택을 트레이더들에게 제공합니다. 테더포유는 바이낸스 40%, 바이비트 45%, 비트겟 55%, OKX 55%, 빙엑스 60%, 맥시 50%를 제공하고 있고 다른 거래소들도 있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테더포유 제휴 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고 테더포유 my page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UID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소에 가입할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테더포유에서 payback 신청이 가능하니 이 점 꼭 주의해주세요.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 테더포유에서 진행하는 거래소 이벤트, 미션들도 참가해서 꼭 테더포유에서 혜택 받으세요. 최근 테더포유와 같은 거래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가 정말 최고예요. 지금까지 셀퍼럴 다람쥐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